안녕하십니까, 피니쉬골프의 김희종 프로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어드레스 때 손목의 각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. 많은 분들이 어드레스 때 손목의 각도에 대해서 포커스를 두시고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. 자, 근데 어드레스 때 손목의 각도 중요하지만 어드레스를 쓰면서 손목의 각도에 포커스를 두고 쓰시면 안 돼요. 왜 그러냐면은, 자, 먼저 어드레스부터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어드레스 자세는 여기에 가시면은 자세를 배우실 수 있습니다. 자, 어드레스를 딱 쓰시고 어드레스 때 그립의 위치는 턱 아래 위치에 있어야 돼요. 자, 그래서 이 상태에서 손목을 딱 내려놨을 때 생기는 자연스러운 각도가 가장 이상적인 각도예요. 자, 여기서 제가 왜 이상적이다라고 표현을 할까요? 자, 그 이유는 키가 작으신 분들, 키가 크신 분들, 그 다음에 드라이버, 그 다음에 숏아이언, 그 다음에 지형에 따라서 오르막, 내리막에 따라서 손목의 각도가 정해지지 않고 계속해서 변하기 때문에 그래요. 자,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어드레스를 먼저 쓰고 손목의 각도가 자연스럽게 나오는 이 각도, 그게 가장 이상적이다. 근데 여기서 문제점이 하나가 있어요. 자, 어드레스는 다 쓰고 손목의 각도는 딱 자연스럽게 잘 나왔는데, 아마추어 분들이 어드레스에다가 포커스를 두는 심리적 요인 중 하나가 바로 lie각이에요.
자, lie 각도란 클럽의 밑부분, 그러니까 바운스 부분이 지면에 일자로 닿은 상태에서 샤프트와 지면 사이의 각도를 의미를 하는데요. 자, 이거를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은 사람의 신장에 따라서 클럽의 길이와 lie각이 맞춰져야 돼요. 그런데 내 몸에 맞춰지지 않은 클럽에다가 내 몸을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어드레스의 전체적인 동작이 흐트러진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드레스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lie 각도나 클럽의 길이를 체크를 했을 때 클럽의 길이까지는 아니어도 최소한의 방법으로 lie 각도만큼은 피팅을 통해서 내 몸에 맞춰줘야 된다는 거죠.
자, 요 각도를 생각을 하니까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어드레스 때 이 각도를 먼저 맞추고 그 다음에 어드레스를 쓰려고 하니까 막 이렇게 서지고 막 이렇게 저렇게 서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lie각에 대해서 피팅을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. 내가 어드레스를 잘 쓰고 손목 각도까지 되게 좋게 세팅을 했는데 요 클럽의 lie각이 업라이트하거나 플랫해지면은, 자, 이걸 업라이트하다고 표현을 해요. 지면에 딱 닿았을 때 앞부분이 딱 들리는 거를 업라이트하다고 표현을 하는데, 업라이트한 상황이 생겼을 때는 공의 구질이 왼쪽으로 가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왼쪽으로 가기 싫어서 또 뭐 스윙이 달라질 수가 있는 거예요.
그리고 이렇게 뒷부분이 들렸을 때는 플랫하다고 표현을 해요. 자, 요럴 때도 공이 우측으로 슬라이스가 나게 되죠. 그러면 또 스윙이 변하게 되고, 자, 아마추어 분들이 골프를 치실 때 어드레스를 쓰고 이 라이각을 한번 체크를 한번 해주시고요. 한번 피팅을 받으셔서 자신만의 라이각을 찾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손목에 포커스를 두고 맞추시는 것보다는요. 여기까지 피니쉬골프의 김희종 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